안녕하세요. 명리 기초에서 완성까지 기초반 십팔 강 십성. 우리는 그 육친, 육신이라고도 하는데 십성의 발생, 오행으로 보는, 오행으로 보는 관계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성은 사주에서 일간인 나를 기준으로 어, 주변에 있는 일곱 가, 일곱 개의 글자와의 그 관계를 어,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간인 내가 만약에 오행으로 목에 해당이 된다. 목에 해당되는 게 뭐 갑목, 을목 이런 경우겠죠. 일간, 일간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어, 사주에서 일간인 내가 목일 경우, 일간인 내가 목일 경우, 음, 일단 관성은 나를 극하는 오행이 관성입니다. 그래서 목을 극하는 것은 금이죠. 그래서 자, 금금목. 그래서 금극목. 목인, 일간인 목인 나를 극하는 금은 우리는 관성이라고 합니다. 물론 관성에는 정관과 편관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 기초과정이기 때문에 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 일간인 내가 목일 경우 나를 극하는 것은 관성인데 나를 극하는 것은 금, 금이니까, 아, 금의 글자들이 나를 극하는 거니까 금의 글자들이 관성이 되는 거구나. 그 다음에 인성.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 갑목이, 일간인 갑목인 나를 생하는 것은 수, 수, 수죠. 수에 해당하는 글자들이 나를 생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나를 생하는 수는 인성. 그 다음에 내가 생하는 거, 내가 생하는 글자인 화는 어, 식상. 그 다음에 내가 극하는, 목이 극하는 글자인 토, 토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어, 나한테는 재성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어, 목을, 일간인 목을 기준으로 나를 극하는 금의 글자들은 관성에 해당이 되고, 나를 생해주는 어, 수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인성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생해주는, 내가 생하는 글자, 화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식상에 해당이 되고, 내가 극하는 글자, 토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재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관성에는 정관과 편관이 있고, 인성에는 정인과 편인이 있고, 식상에는 식신과 상관이 있고, 재성에는 어, 정재와 편재가 있고, 그 다음에 일간인 나와 같은 글자, 같은 오행의 글자들을 우리는 비겁이라고 합니다. 비겁에는 비견, 겁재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음, 기초 과정에서 십성을 처음 맞이하는 입장에서는 자, 크게 관성과 인성과 식상과 재성 그리고 비겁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 한번 어, 파악을 해보자. 오행으로 봐서 내가 사주에서 내가 일간인 내가 화에 해당되는 글자, 어, 병화나 정화에 해당되는 글자다. 그러면 어, 화에, 내가 화일 경우 관성은 어떤 글자가 관성이 되냐? 화를 극하는 것은 수입니다. 그죠? 수극화. 그래서 수극화, 내가 화일 때 나를 극하는 수는 관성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나를 생하는 <clears throat> 나를 생하는 목은 어, 인성에 해당이 되고, 내가 생하는 토는 화, 생토, 내가 생하는 토는 식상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화인 나와 오행이 같은 글자들은 비겁에 해당이 되고, 화인 내가 극하는 글자인 금은 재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음, 일간인 내가 화일 경우는 이렇게 수가 관성이, 나를 극하는 수가 관성이 되고, 또 화인 나를 생해주는 목이 인성이 되는 거고, 화인 나와 같은 오행의 글자인 화는, 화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비겁에 해당이 되고, 화인 내가 생해주는 토에 해당되는 글자는 식상에 해당이 되고, 화인, 화에 해당되는 내가 어, 극하는 금, 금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재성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coughs> 내가 만약에 일간에서 일간, 아니, 그러니까 사주에서 일간인 내가 토에 해당되는 글자, 무토, 기토에, 기토라고 했을 경우, 경우, 자, 비겁은 나와 오행이 같은 글자이니까 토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나한테는 비겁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나를 극하는, 토를 극하는 글자인 목, 목극토가 되겠죠. 그래서 어, 나를 극하는 토를, 나인 토를 극하는 글자인 목은 관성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를 생해주는 글자, 나를, 토인 나를 생해주는 글자는 화생토라고 해서 화에 해당이 되는 글자들은 인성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토인 내가 생해주는 금에 해당되는 글자는 식상이라고 하는 거고, 토인 내가 극하는 글자인 수, 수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일간인 내가 금에, 금이, 금에 해당되는 글자이다. 경금, 신금이라, 신금일 경우, 어, 일간인 내, 나와 오행이 같은 글자, 같은 오행의 글자인 금의 글자들이 있다 그러면, 어, 그것은, 어, 십성으로 비겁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어, 금인 나, 일간인 금의 글자인 나를 극하는, 어, 화, 화극금 해서 나를 극하는 화는 나를 극하는 글자들, 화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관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금인 나를 생해주는 토, 토생금, 토에 해당되는 글자는 인성이라고, 인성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금인 내가 생해주는 수, 금생수로 생해주는 이 수는, 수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나에게는 식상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간인 내가 극하는, 어, 금극목으로 극하는 목에 해당되는 글자는 재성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주에서 일간인 내가 수에 해당되는 글자이다. 임수, 계수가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일간인 내, 나와 오행이 같은, 어, 임수, 계수를 만나게 되면, 어, 우리는 비, 십성으로 비겁에 해당이 된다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일간인, 일간인 수인 나를 극하는 글자, 토국수 해가지고 극하는 토는, 어, 수인 나에게 관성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수를 생해주는 나, 나인 수를 생해주는 금의 글자는 우리는 인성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수인 내가 어, 생해주는 글자, 수생목으로 생해주는 이 목이, 목에 해당되는 글자는 식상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인 내가 극하는 수극화, 수극화로 극하는 화에 해당되는 글자는 어, 십성으로 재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일간이 목인 경우, 또 일간이 화인 경우, 일간이 토인 경우, 일간이 금인 경우, 일간이 수인 경우에 어, 십성으로 관성, 인성, 그 다음에 식상, 재성, 그 다음에 비겁에 대해서 음, 알아봤습니다. 다른 면으로 한번 이제 음, 앞으로 이제 이 도, 도표를 많이 활용할 건데, 이 도표를 많이 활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도표로 다시 한번 어, 십성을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간인 내가 목에 해당되는 글자이다. 그럼 목에 해당되는 일간은 갑목과 을목이 있, 있죠. 그래서 내 일간이 갑목과 일목이다. 그럴 때는 자, 나를 극한, 나를 극, 관, 나의, 나를 극하는 글자인 금극목으로 나를 극하는 거죠. 나를 극하는 금목은, 금은 나에게는 십성으로 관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나를 생해주는 글자 수생목, 내가 목이니까 나를 생해주는 수생목으로 나를 생해주는 수에 해당되는 글자는 우리는 인성이라고 합니다. 일간을 생하는 오행, 일간을 극하는 오행은 관성. 그 다음에 나와 같은 오행의 글자, 내가 목일 때 나와 같은 오행인 목의 글자들을 우리는 십성으로 비겁이라고 합니다. 일간, 일간과 같은, 일간을, 어, 못하네. 일간과 같은 오행. 그 다음에, 음, 내가 극하는 글자, 내가 극하는 글자, 어, 목극토, 목극토로서 내가 극하는 토에 해당이 되는 글자들은 우리는 십성으로 재성, 일간이 극하는 오행. 그 다음에 일간인 내가 생해주는, 목생화로 생해주는 이 식상, 어, 화에 해당되는 글자는 식상, 식상은 일간이 생하는 오행, 이렇게 어, 십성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간인 내가 화에 해당되는 글자다. 병화나 정화다. 그럴 경우, 자, 관성은 나를 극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를 극하는 오행은 수입니다. 수극화. 그래서 화인 나를, 화인 나를 극하는 수는, 음, 일간을 극하는 오행인 수는 우리는 십성으로 관성이다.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간인 화, 나를 생해주는 목, 목생화로 생해주는 이 목에 해당되는 글자는 일간을 생해주는 오행인 이 목은 나에게는 인성이다. 그 다음에 일간인 내가 화일 때 나와 같은 오행, 일간과 같은 오행인 이 화에 해당되는 글자는 나에게 있어서 십성으로 비겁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가 일간인 내가 극하는 글자, 극하는 오행, 일간이 극하는 오행인 이 금, 화극금, 화극금으로 극하는 이 금, 금에 해당되는 글자는 십성으로 재성이다. 그 다음에 화가 생해주는 화생토, 토에 해당되는 글자는 일간이 생해주는 오행, 이 토에 해당되는 글자는 우리는 십성으로 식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간인, 일간이 만약에 토다, 뭐 무토, 기토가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일간인 내가 토일 때 나를 극하는 오행인 목, 목극토로 목이 나를 극하는 글자의 오행이죠. 이랬을 때 이 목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고 어, 나를 극하는 오행이기 때문에 관성이다. 그리고 또 일간인 토이, 토를 생해주는 화, 화생토로 생해주는 화에 해당되는 글자를 우리는 십성으로 인성이다. 그 다음에 일간인 나와 같은 오행, 내가 예, 토일 때 나와 같은 어, 토의 글자들을 우리는 십성으로 비겁이다. 그 다음에 내가 극하는 글자, 토극수로 어, 토가 수를 극하니까 수에 해당되는 글자는 십성으로 재성이다. 그 다음에 토가 생해주는 금, 토생금으로 어, 토가 금을 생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생해주는 글자인 금, 금에 해당되는 글자는 십성으로 식상에 해당이 된다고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간인 내가 금일 경우 금에 해당되는 게 경금, 신금이 있죠. 그래서 일간인 내가 금의 글자다. 그러면은 관성은 나를 극하는 글자, 극하는 오행이 관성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금을 극하는 것은 화, 화극금으로 나, 금을 극하는 화가 나에게는 관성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금인 나를 생해주는 토, 토생금으로 토가 금을 생해주니까 금을 생해주는 토는 나에게 십성으로 인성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일간과 같은 오행, 내가 금이니까 어, 나와 같은 오행인 금의 글자들은 십성으로 나에겐 비겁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내가 극하는 오행인 어, 목, 금극목으로 내가 극하는 오행인, 오행, 오행인 목은 나에게는 재성에 해당이 된다. 십성으로 재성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내가 생해주는 수, 금생수, 내가 생해주는 글자는 식상, 십성으로 식상에 해당이 된다. 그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가 일간인 내가 수일 경우, 자, 나를 극하는 거는 관성, 나를 생해주는 건 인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를 극하는 것은 오행으로 토에 해당됩니다. 토극수가 되니까, 아, 일간인 내가 수일 때 나를 극하는 것은, 극하는 오행은 토니, 토는 나에게 관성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수인 나를 생해주는 글자가 인성이니 수를 생해주는 오행은 금이다. 그래서 금은 나에게 인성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수, 내가 수인인데 나와 똑같은 오행의 수에 해당되는 글자들은 십성으로 비겁이다. 그리고 수인 내가 극하는, 내가 극하는 글자는 재성에 해당이 되니까 수는 화를 극하니, 수극화로 화를 극하니 화에 해당되는 글자는 나에게 있어선 재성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수인 내가 생해주는 글자는 어, 식상이다. 그래서 수는 수생목으로 목을 생하니 목에 해당되는 글자가 나에게는 십성으로 식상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어, 십성을 어, 묶어서 크게 오행으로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십성에서 관성, 인성, 일간, 비겁. 그러니까 일간을 기준으로 이제 관성이라는 게 있고 인성이라는 게 있고, 또 일간과 같은 오행인 비겁이 있고, 또 일간이 생해주는 식상이 있고, 일간이 극하는 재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을 기준으로 관성과 인성은 나한테 들어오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관성은 나를 극하는 글자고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관성은 정관과 편관으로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에 관성이라는 건 크게 공통적 가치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인성은 정인과 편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큰 의미로는 정신적 수용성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간인 나를 기준으로 관성과 인성은 입력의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정신적, 수동성, 이상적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 동등한 오행, 나와 같은 오행, 오행을 우리는 십성으로 비겁이라고 하는데, 자, 비겁은 비견과 겁재로 나눠지고 일간의 성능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어떤 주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관성과 인성은 나를 극하고 나를 생하는 글자라면, 식상과 재성은 내가 생하고 내가 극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식상은 내가 생해주는 글자. 그래서 식상은 식신과 상관으로 나뉘게 되고, 그 다음에 식상은 말과 행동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재성은 정재와 편재로 나눠지고 어, 현실적 결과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식상과 재성은 나에게 있어서는 출력입니다. 어, 관성과 인성이 나에게 들어오는 인자라 그러면, 식상과 재성은 내가 출, 출력, 그러니까 육체적인 활동, 능동성, 어떤 현실적 관계 이런 것을 구분하는 어, 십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강에서는 십성에 대해서 일단은 오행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십구 강에서는 이제 일간 대비 한번 어, 일간과의 관계로서 십성을 구분하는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